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동성애 차별금지법 철회 및 폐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였건만 이 세대는 육체의 정욕을 따라 쾌락을 도모하며 음란함으로 살아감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애 정당화와 옹호를 조장하는 법의 제정과 시행을 위한 시도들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으며 국제기구가 동성애법을 통과시키려 압력을 거세지고 있사오니 악법이 철회되며 폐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동성애 차별금지법을 막아 세상의 모범이 되며 다음 세대를 지키는 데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역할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교회로 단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동성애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죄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자유케 하여 주시고 다시는 죄로 돌아가지 않도록 보혈의 피로 덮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